이 녀석들은 정신을 차리고 바로 출구로 향하기 시작하죠. 이때 주문을 외워주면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업을 방해하려는 시위꾼들을 몰아내고 나니 우리 동물원이 평화를 찾았습니다. 오늘은 이 평화를 기념하여 초원의 두 번째 동물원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동물원의 꽃이라고 부를 수 있는 코끼리를 들여올 겁니다. 코끼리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충분한 크기의 우리를 준비했어요. 입구만 달아주면 끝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얘는 몸무게가 육 톤이라는 거죠. 사람 혼자서 들 수 있는 무게는 절대 아닙니다. 그러고 보니 이 친구, 저번에 사자 들고 다니던 친구랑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면 육 톤도 충분히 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악덕 고용주가 아니에요. 직원들의 부담을 덜기 위해 최대한 많이 고용해 보겠습니다. 아주 좋군요. 걸어다닐 필요 없도록 길을 가득 채웠더니 동료가 많아져서 그런가 다들 행복해 보입니다. 발걸음만 보면 다들 춤추기 위해 스텝을 밟는 것 같아요. 실제로 다들 지금이 행복하다고 합니다. 이제 코끼리를 구매해보죠. 동물시장은 무적입니다. 새로 고침할 때마다 새로운 코끼리가 또 들어와요. 저는 수컷만 구입할 생각입니다. 이유는 그냥 수컷이 더 멋있어서예요. 언제까지 구입할 수 있을지 궁금해서 계속 반복해봤는데 동물보관소는 이백 마리가 한계였습니다. 마침 직원도 딱 이백 명 뽑았는데 뭔가 편안하네요. 모두 우리에 배정해줍시다. 얘들아, 일할 시간이다. 이백 명이 저 좁은 곳을 한 번에 들어가다니 겹쳐진 모습이 꼭 렉 걸린 그래픽을 보는 느낌입니다. 길이 많이 좁아 보이지만 괜찮아요. 우리 직원들은 유능합니다. 물론 컴퓨터는 유능하지 않은 것 같지만요. 처음엔 코끼리들이 뭉쳐있어서 살짝 징그럽지 않을까 했습니다. 하지만 퍼지니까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제가 원하던 그림입니다. 저기 혼자 달려가는 코끼리는 분명 엠비티아이가 대문자 E일 것 같군요. 꼬리와 귀 부분을 보니 아직도 많은 코끼리가 뭉쳐있나 봅니다. 그래도 언젠가 자기 길을 찾아 떠나겠죠. 이제 코끼리를 관람객에게 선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울타리가 너무 높으면 잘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울타리를 넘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넌 어떻게 올라왔냐? 아직 코끼리가 무서워서 쉽게 접근을 못하는 것 같으니 울타리 옆길은 지워줄게요. 시간이 지나니 다행스럽게도 다들 코끼리랑 조금은 친해졌나 봅니다. 코끼리가 기분 좋다고 순간이동 재롱까지 보여주네요. 아니, 이 수많은 초코볼은 뭐야? 우리를 청소할 담당자가 필요해 보이네요. 그런데 청소하라고 고용해놨더니 코끼리랑 하나가 됐습니다. 옆에 초코볼이 저렇게 많은데 다행히 큰 문제 없이 탈출한 듯 하니 청소는 맡겨도 되겠죠. 저 작은 기계 안에 초코볼이 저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역시 우리 동물원 기술력은 최고입니다. 어느덧 관람객이 꽤 많이 늘어났어요. 똑같은 헤어스타일의 쌍둥이 자매도 보입니다. 움직임마저도 데칼코마니를 보는 듯 하군요. 실수로 난간 놓는 것을 깜빡했는데 다행히 우리 안으로 떨어지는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일어날 뻔했지만 공중부양으로 탈출하고 있어요. 이걸 공중부양이라고 확신하는 이유는 우리에 들어오거나 나가는 관람객들이 다들 한 번씩 보여주고 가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 동물원이 잼민이들에게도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직원들을 살펴보는데 다들 상자를 하나씩 들고 있습니다. 저 안에는 아픈 코끼리가 있나 봐요. 육 톤짜리 상자를 계속 들고 있게 할 수는 없습니다. 병원을 건설할게요. 다들 한 줄로 서는 모습을 보니 기강은 잘 잡혀있나 봅니다. 덕분에 코끼리들도 곧 건강해질 거예요. 이제 코끼리 우리 뒤쪽으로 또 다른 동물을 데려오려고 합니다. 가비알이라고 부르는 악어예요. 악어다 보니 우리 안에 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보에 따르면 현재 야생에 이백 마리밖에 안 남았다고 하는데요. 그 이백 마리를 모두 제가 접수하겠습니다. 희귀한 것 치곤 가격이 저렴한 것 같기도. 일하자 얘들아. 퍼지는 모습이 좀 무섭네요. 이 악어들은 언제 문워크를 익혔지? 곧바로 물속으로 들어가는 걸 보면 좀 귀여워 보이기도 합니다. 몇몇 악어는 물구나무 서서 들어가는 습성이 있나 봐요.
열려라 풍열!
역시 우리 동물원에서 일하려면 마법도 하나쯤 다룰 줄 알아야지. 이 악어들은 육지보다 물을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호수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어요. 악어우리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줍시다. 이 정도 높이면 악어를 자세히 구경할 수 있을 거예요. 예상대로 악어도 인기가 매우 많습니다. 난간 만드는 걸 또 깜빡했네. 그나저나 환자가 언제 이렇게 많이 늘어난 거지? 병원을 늘려야겠어요. 갑자기 선택지가 늘어나서 혼란스러운 듯하지만 머지않아 적응할 겁니다. 이제 평화로운 동물원이 되겠죠. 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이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아니 시발, 내가 뭘 잘못했다고 저러는 거야. 시위꾼들은 어느새 악어가 있는 곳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꼭 동물이 제일 잘 보이는 데서 저래야 속이 시원한가? 이놈들이 악질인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길 가운데에 서서 길막을 엄청 합니다. 당연히 지나다니기 힘들 테고 관람객들 기분은 안 좋아지겠죠. 심지어 이 녀석들은 렉까지 유발합니다. 하여튼 도움되는 구석이 하나도 없어. 동물원 문을 닫아도 나갈 생각을 안 해요. 개같은 놈들. 그래서 이번엔 시위꾼의 뿌리를 뽑아보겠습니다. 그동안의 정황으로 봤을 때 시위단체에서 우리 하나마다 일정 수의 시위꾼을 배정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를 한가득 만들어 시위꾼의 어그로를 잔뜩 끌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만들어본 작은 우리의 코끼리 한 마리를 배정해 줄게요. 어서 뛰어와라. 시위꾼이 소식을 들었는지 방금 만든 우리로 오려고 합니다. 여기 직원 전용 길인데 역시 시위꾼은 인성부터 글러먹었어요. 애초에 여긴 기린도 없는데 왜 자꾸 기린을 찾는 거지? 기린을 많이 보고 싶다는 뜻인가? 어쨌든 시위꾼 어그로 실험은 성공한 것 같습니다. 설계도를 저장해 줄게요. 이름은 Sanctuary for Gathering Useless People입니다. 쓸모없는 사람들을 모으는 안식처라는 뜻이에요. 이제 대량 양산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입구까지 모두 연결해주고 나면 시위꾼 어그로 세트장이 완성됩니다. 우리마다 코끼리를 한 마리씩 배정해줄게요.
A few moments later.
모두 배정하는데 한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이랬는데 시위꾼들이 멀다고 안 오면 울지도 몰라요. 직원들도 이렇게 멀리까지 잘 뛰어다니는데. 하지만 괜한 걱정이었나 봅니다. 입장하는 사람 대부분이 시위꾼이에요. 다들 직원 전용 길인 건 무시하고 무작정 들이닥치는 모습이 짜증나지만 그래도 어그로가 큰 성공을 거뒀기에 뿌듯한 마음도 큽니다. 여기서 우리까지 가는 길을 끊어볼게요. 접근을 못하니 포기하고 돌아가나 싶었지만 아니나 다를까 동물원을 돌아다니며 진상짓을 하려고 하네요. 그래, 이런 식으로 나와야 싸울 맛이 나지. 이젠 관람객 반 시위꾼 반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위꾼이 들이닥치는데 굳이 여기로 놀러오는 관람객의 심리 상태도 궁금해졌어요. 본격적으로 시위꾼을 괴롭히기 위해 악어우리 쪽 길을 약간 바꿨습니다. 그리고 저 무대는 시위꾼의 자리가 될 거예요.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시위꾼은 이동이 안 되지만 움직이고 있는 시위꾼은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를 이용해서 모조리 잡아드릴게요. 하지만 사람 자체가 너무 많아서 시위꾼만 골라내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이럴 땐 아까 끊었던 길을 다시 연결하면 돼요. 시위꾼들만 직원 전용 길로 들어오기 때문에 일종의 걸음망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근데 아직도 들어오고 있네. 이제 시위꾼만 편안하게 잡아올 수 있습니다. 어머나, 직원까지 잡아오면 안 돼요. 다행히 들어올 시위꾼은 모두 들어왔나 봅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을 하나하나 넣으면서 느낀 게 있어요. 어그로를 너무 심하게 끈 것 같습니다. 시위꾼이 이렇게 많이 올 줄은 몰랐거든요. 이제 와서 후회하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어쩔 수 없죠. 제가 자초한 일입니다. 모든 고생은 제가 할 테니 여러분은 그냥 영상을 즐겨주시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Three hours later.
세 시간 만에 드디어 모든 시위꾼을 잡아들였습니다. 무대에서 춤을 추는 모습을 보세요. 호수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 관람객들에게도 통쾌했나 봅니다. 이제 동물원 문을 닫고 주변 길을 잠시 정리할게요. 시위꾼들이 불길함을 느꼈는지 칼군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시민 여러분의 의견만 듣고 있어요. 그래서 기차를 준비했습니다. 잘 가시게. 뭐야 시발. 내가 상상했던 그림은 분명 이런 거였는데. 이거 완전 개망게임이었네. 하지만 언제나 방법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바로 대지에 충격을 가하는 거예요. 주문은 저퍼슨입니다. 주문을 외워도 아무 변화가 없는 이유는 얘네들이 갈 길이 없기 때문이에요. 출구로 이어지는 길을 만들어주면 이 녀석들은 정신을 차리고 바로 출구로 향하기 시작하죠. 이때 주문을 외워주면
Wow!
짜잔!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입니까? 다른 각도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악어들은 오랜만에 살아있는 식량을 제공받아서 기분이 좋아 보입니다. 충격에서 살아남은 시위꾼들은 동료를 버리고 자기만 살겠다고 떠나고 있어요. 괘씸하니 한 번 더 합시다.
코끼리 우리에 떨어진 시위꾼도 있군요. 외로워 보이니 친구를 만들어 줍시다. 여기 있는 시위꾼들은 자기가 원했던 대로 코끼리와 하나가 됐어요. 코끼리가 만든 초코볼을 보면서 행복한 하루를 보낼 겁니다. 몇 차례의 충격에도 살아남은 소수의 시위꾼이 있어요. 도망치는 표정을 보니 묘하게 기분이 나쁩니다. 이 녀석들도 확실한 벌을 받아야 해요. 출구로 바로 향하는 길은 끊어버립시다. 대신 새로운 길을 만들었어요. 여러분을 산책지옥으로 초대합니다. 마냥 신이 나나 본데 언제까지 웃을 수 있는지 보자고. 어느새 물속이 깨끗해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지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죠. 오늘도 제가 동물원의 평화를 지켰습니다. 앞으로도 나쁜 사람들은 계속 나타날 겁니다. 이들을 괴롭히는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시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뛰겠습니다.